네, 이제 오늘 고린도전서의 마지막 부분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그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는 그 당시 신흥 도시로 로마에게 투자를 받으면서 그 안에 과거에 있었던 가난과 또 배고픔을 마치 보상이라도 받듯이 먼저 보는 사람이 임자고 먼저 찾는 사람이 주인인 것처럼 그렇게 경쟁하고 또 서로 견제하고 경쟁도 하고 견제도 하고 또 서로 시기하고 다투던 그 사회의 모습 그대로 교회 안에서도 나는 누구의 제자다, 나는 누구의 제자다, 나는 또 어떤 사람한테 배웠으니 뭐 이 얘기는 하나죠. 다른 사람보다 훨씬 낫다, 뭐 이런 마음으로 서로 경쟁하던 사람들에게 지금 16장에 걸쳐서 6번에 걸쳐서 계속 권면을 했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고 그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 뜻이 아니다. 그리고 왜 부활 때문에 너희는 소망이 있기에 이 땅에 있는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과 다르다라고 설명하고 설득하면서 고린도 교인들을 끝까지 이렇게 견인, 인도하고 이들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마지막 명령으로 13절 이제 이 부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섯 명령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문엔 깨어라, 믿음에 굳게 서라, 용기를 내어라, 강건하게 되어라, 사랑으로 행하라. 이 다섯 가지를 명쾌하고 명확하게 분명하게 선언하고 권면하는 부분이 오늘 우리가 읽는 부분입니다. 참 우리에게도 이 말씀이 도움이 되는 것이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도 고린도 교회와 별다를 것 없는 비슷한 상황 가운데 특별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속적인 생각과 세속적인 가치들이 교회 안에 들어오고 세상에서 살던 그대로 교회에서 일을 하려고 하고 또한 그러한 목적대로 교회에서도 서로의 이익 관계를 놓고 그렇게 믿음으로 서로 갈등하는 모습들이 없지 않아 있는데, 우리가 필요한 것은 깨어있는 것입니다. 좋은 게 다 좋은 게 아니고요. 나쁜 게 다 나쁜 게 아니라 좋은 것이 왜 좋은지, 왜 나쁜지, 그리고 그것이 나의 삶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자꾸 어렵더라도 우리의 삶을 말씀에 비추어 보고 적용하고, 참 이렇게 뭐 머리 아프게 귀찮게 자꾸 뭐 생각하게 하라 하느냐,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따지지 않고 믿으면 좋을 텐데, 그러나 그렇게 되면 하나 우리에게 의도하신 하나님의 형상이 되는 결정적인 부분을 놓치게 됩니다. 우리가 고민하고 사고하고 생각해서 깨어서 옳고 그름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인지하고 깨닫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이렇게 서로 권면하고 삶 나눔을 통해서 또 우리의 미처 깨닫지 못한 부분들을 깨닫게 되고, 그래서 그것들을 통해서 서로가 서로를 깨워내는, 서로가 서로가 서로를 깨닫게 하는 그 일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 서로 간에 그러한 일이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목장 안에서 또 우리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 서로의 소통을 통해서 삶 공부를 통해서 깨어있는 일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믿음에 서는 것입니다. 믿음에 서는 것은 실천을 의미하죠. 실제로 하는 삶의 결단을 의미합니다. 생각만 해서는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보고 그렇게 섬겨보는 것, 실천이 필요하고요. 이제 남자답게는 이제 우리로 표현하면은 용기를 내라는 뜻입니다. 그 당시 흔하게 쓰던 말이 용기를 내라, 이 말을 남자답게 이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용기를 내라, 용기를 낸다는 것은 믿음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믿음으로 나를 던지고 믿음으로 나를 의탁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순전한 마음으로 해보는 것, 그렇게 시도하는 것, 이제 그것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강건하라는, 강건하게 되라는 이것만 수동적인 의미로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강건하게 되라, 이 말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라, 이런 뜻이죠. 강건하게 되라는 것은 도움을 구할 뿐만이 아니라 도움을 경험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기에 우리를 도와주시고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 가운데 힘을 내도록 격려하고 계십니다. 이 힘을 모두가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이것이 핵심이죠. 고린도 교회가 경험했던 모든 문제의 핵심에는 바로 이 부분이 있습니다. 사랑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서로 다투고 싸우고 참 세상과 다르지 않은 모습으로 하나님 나라를 가리웠던 경험이 있는데요. 그래서 사랑으로 행하라. 은사도 그리고 모든 사역도 모든 직분도 그리고 모든 열매도 다 사랑 안에서 이루어져야 된다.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 세 가지가 있을 텐데 사랑이 최고다, 이런 말을 했죠. 여러분, 우리가 이 다섯 가지 내용을 우리의 신앙과 삶의 중심으로 이번 말씀을 통해서 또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단순히 기도 열심히 하는 것 넘어서서 예배 잘 드리는 것 넘어서서 이 다섯 가지 부분을 잘 융화하고 잘 품어내서 성숙하다는 게 뭘까요? 네, 자기를 조절할 줄 안다는 거죠. 그래서 성숙한 모습으로 사람들과 소통하는 그런 신앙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15절부터 18절까지는 뜬금없다고 좀 생각이 되는데요. 스데바나의 집을 높여주면서 이분들에게 좀 순종하고 이분들을 좀 잘 따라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왜 했을까 이제 생각해 보면 서로 누구의 제자라고 우겼잖아요. 싸웠잖아요. 그 얘기는 뒤집으면 아무한테도 배우려고 안 했다는 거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옛날에 배웠던 그 경험 하나 가지고 교만해진 거죠. 그래가지고 섬기는 사람들에게 마음을 열지 않고 그들이 하는 지도를 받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그들의 상황을 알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진짜 하나님의 사람은 겸손합니다. 저는 많이 봤습니다. 또 제 안에서 많이 실패도 해봤고요. 정말 하나님의 사람은요, 다른 사람을 잘 받아냅니다. 그래서 제가 우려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옛날에 배웠던 그 목사님, 평생 그 목사님에 갇혀있는 모습입니다. 내가 존경하는 그 교수님, 그분 한 분에게만 갇혀있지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건 신앙도 아니고 그건 그냥 인간적인 겁니다. 그건 하나님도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기뻐하는 게 뭘까요? 하나님 나에게 오늘 주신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 또 강도사님, 전도사님, 또 장로님, 권사님, 서로가 서로에게 귀하게 여기고 서로를 어떡하라고요? 18절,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이게 좀 크게 우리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좀 인정해 주자는 거예요. 받아주자는 거예요. 존중해 주자는 거예요. 알아주라는 거예요. 이제 특별히 이게 아멘 아멘 하는 거 있잖아요. 예배 시간에 이렇게 또 수긍해주고 반응해 주는 거 참 중요합니다. 그거 참 중요하고요. 또 눈 맞춰주는 거 참 중요하고요. 네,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지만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소통할 때에 서로가 서로를 이렇게 세워주고 존중하는 거 너무 중요하고요. 또 하나는 우리 목자 목녀들 카톡방에서 이렇게 뭐 카톡으로 무슨 얘기 할 때 좀 반응해 주는 거 참 중요합니다. 뭐 단체 카톡방에서 이렇게 반응하기 어려우면 개인적으로라도 누가 무슨 얘기하면 아, 네, 목사님 참 그 말이 좋았습니다. 이렇게 개인적으로라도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그래서 누가 얘기하면 제발 아무 반응 없는 그런 일은 없도록, 그게 사람을 교만하게 하는 게 아닌데 이상하게 그렇게 되면 사람을 교만하게 한다 그러면서 칭찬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그것을 참는, 저는 이제 그걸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탄이 뿌린 이상한 버릇들이 생긴 것 같아요. 우리 한국교회 속에. 여러분 마음껏 축복하십시오. 마음껏 칭찬하십시오. 마음껏 격려하십시오. 마음껏 인정해 주십시오. 알아주십시오. 절대로 교만해지지 않습니다. 이제 그것을 저는 이 18절에 그들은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을 알아주라 라는 말씀으로 적용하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도 다른 사람을 시원하게 해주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교역자들의 가장 좋은 그 교역자로서 부름받은 증거 중에 하나를 저는 소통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마음대로 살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나를 맞추는 것, 그 다른 사람 눈치를 많이 보는 게 이게 부정적인 의미가 아니라 긍정적인 의미로 좋은 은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좀 마음도 맞춰주고 좀 마음도 시원하게 해주고 다른 사람 오해하지 않도록 좀 이렇게 오버해서 좀 이렇게 섬겨주는 것, 그것이 사역자의, 그래서 말씀 사역자뿐만이 아니라 우리 목자 목녀님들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사역 가운데 이러한 센스들이, 이러한 눈치들이 좀 풍성하게 있으면 저도 노력하고 있는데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19절부터 21절까지는 이게 얼마나 사도 바울이 세밀한 사람인지, 그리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마음을 만져주는 사람인지를 보여줍니다. 서로 문안하는 얘기를 빠지지 않고 하고 있죠. 서로 거룩하게 입맞추되 누구에게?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에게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너에게 문안하고. 알지요. 축복하는 거 알지요. 그런데 굳이 얘기해 주는 겁니다. 굳이 말해 주는 겁니다. 굳이 사랑한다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도들끼리 서로에게 말 전할 때 있잖아, 아무도 얘기 안 해서 내가 너한테 해주는 얘기인데 누가 너 불편하게 생각하나, 이런 얘기 하지 맙시다. 우리가 해줘야 될 얘기 뭘까요? 그런 건 얘기 안 하고 기도하면 됩니다. 그건 너무 오지랖이에요, 오지랖. 그래가지고 교회가 더 영광스러워지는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눈꽃만한 거라도 끄집어 와서 어떻게 해요? 야, 누가 너한테 얘기하는데 너 참 훌륭하다 하더라. 참 너 참 축복한다 하더라. 참 너 잘한다 하더라. 참 너 귀하다 하더라. 여러분, 이것이 교회의 문화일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문화들이 우리 오늘 교회 속에 풍성하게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잔소리, 그냥 뭐 문제를 이렇게 뭐 저도 뭐 애를 써야 되겠죠. 저도 기질상 그런 사람이니까요. 저도 이제 거스르려고 애를 쓰는데요. 그런 일이 우리 가운데 넘치도록 오늘 아침에 같이 우리 자기를 돌아보고 좀 몸부림치면서 하나님, 요 부정적인 얘기하고 싶은 요 놈의 입을 좀 막아주시고 좀 축복하고 격려하고 평화의 도구가 되는 사람으로 우리를 써달라고 하면 분명히 이 교회가 크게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저는 그렇게 확신하고요. 그리고 22절부터 24절까지는 여태까지 했던 얘기의 핵심이죠. 주님 사랑하라는 얘기예요. 하나님, 주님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렇죠? 주를 사랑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는다는 레위기 26장, 신명기 28장의 말씀을 연상시키는 그 구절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주를 사랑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태까지 했던 얘기 다 좀 귀담아 듣고 좀 순종해서 그렇게 좀 세상과 다른 교회, 로마와 다른 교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을 이기는 교회로 하나님이 소원하는 대로 좀 서라, 이런 명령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은혜를 구하고 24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 할지어다라는 우리의 축도, 사실 축도도 이런 사도 바울의 축복에서 나왔는데요. 이런 우리의 축도가 서로에게 부어지는 정말로 신나는 교회, 정말로 즐거운 교회, 정말로 보람 있는 교회, 정말로 격려받는 교회, 정말로 삶의 소망을 누리는 교회로 서로가 서로에게 세워지는 복들이 우리 안에 넘치도록 오늘 아침에 함께 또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런 사도 바울의 권면을 받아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기질적인 자동적으로 생기는 비판과 판단과 충고와 이런 것들을 떠나서 축복하고 알아주고 격려하고 두드려주며 등 두드려주며 하나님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깨어있고 믿음에 서서 용기를 내어 강건하게 되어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는 이 완전한 다섯 가지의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 축복하여 주시고, 그리하여 이 사명의 교회가 하나님 정말 보람이 넘치고 사람들을 격려하고 사람들의 인생에 정말로 하나님 감사한 일이 넘치게 하는 그런 공동체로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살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오늘 아침에 기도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모든 신음 속에 위로하여 주시고 고통 속에 하나님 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